네, 그 다음 주제요지 마지막 24번입니다. 네, Your behaviors are usually reflection of your identity. 자, 너의 행동은 보통 뭐다? 보통 반영이다. 근데 뭐의 반영? 너의 정체성의 반영이다. Identity 하면 정체성입니다. 자, 우리가 보통 ID 하면은 뭡니까? 신분증이잖아요. 신분증. 뭔가 보여주는 거죠. 그렇죠? Identity 정체성입니다. 그다음에 what you do, 네가 하는 것은 바로 뭐다? Is an indication. 지표이다. 지표다. 네가 하는 게 바로 지표래. 근데 뭐의 지표? The type of person you believe that you are. 네가 네 자신이 그러하다라고 믿는 그러한 사람의 유형의 지표이다. 그쵸? 그래서 즉 이제 나오죠. Either consciously or non-consciously. 자, either 세모치고 or 세모치고 싶죠. A, B 둘 중 하나 써놨습니다. 자, 의식적으로든 간에 아니면 무의식적으로든 간에 네가 그러하다라고 네가 믿는 그러한 유형의 사람의 지표이다. 뭐가? 네가 하는 행동이, 그쵸? 네가 하는 것이. So research, 연구가 보여주네. 자, 뭘 보여주는지 이제 결과가 중요한 거겠죠? 자, once 다음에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오면은 일단 뭐뭐 한다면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네가 뭐 하면 people believe, 사람이 믿는다면, 그쵸? 근데 어떻게 믿는 거야? In a particular aspect, 특정한 측면인데 뭐의 측면이야? 그들의 identity, 그들의 정체성에 뭔가 특정한 측면으로 그들 자신을 믿는다면 they are more likely to act according to their belief. 자, 이거 모르면 안 되죠? 자, be likely to 무슨 뜻이라고? 뭐뭐 할 것 같다 또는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라고 해석하라고 했어요. 야, 이거는 겨울방학 1월 달부터 했는데 지금도 대답을 못하면 아, 뭐 어떡해. 뭐 지금을 알아야지. 자, 그들은요, 더 뭐 할 것 같아? 행동할 것 같대요. 자, according to 뭐에 따라서? Their belief, 그들의 신념에 따라서 더 행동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예시가 나올 거야. 어라, 예시다, 예시, 예시. 그러니까 아, 예시 앞문장이 즉, 아, 중심 문장이었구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예를 들어줄게. 자, 예를 들어줄게. 자, people who identified as being a voter. 자, identify 하면은 확인하다입니다. 확인하다. 내가 아까 그 아이디가 우리 뭐 네이버 아이디, 그쵸? 뭐 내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identify 확인하는 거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인 거냐면 확인했어. 근데 뭐로써 확인했냐면 being a voter. 나는 유권자야. 나는 뭔가 진정한 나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나는 이 시민으로서 나는 투표할 권리가 있는 나는 유권자야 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은요, were more likely to vote, 더 투표할 가능성을 가졌다는 이야기죠. 근데 누구보다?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인 거예요? Those who 하면은 어떠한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인가? Simply claimed, 단순히 주장하는 사람들보다. 뭐라고? Voting. 아, 투표는 was an action.
뭐야, 행동이다. 근데 어떤 행동인 거야? They wanted to perform. 그들이 수행하고 싶은 행동이다. 투표는 그냥 그들이 수행하고 싶어서 하는 행동이다 라고 단순히 주장하는 사람들보다 나는 시민으로서 나는 유권자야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더 투표할 가능성이 높다. 이게 뭔 개쌉소리냐? 이해가 안 되시죠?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되지. 아, 나는 수행하고 싶어서 나는 뭐야, 투표는 그저 그들이 수행하고 싶어서 하는 행동이다 라는 건 뭔 말이야? 아, 그냥 투표 남들이 하니까 하는 거죠. 그냥 투표 이렇게 도장 찍고 이렇게 손에다가 이렇게 찍고 인증샷 남기고 싶어서 나는 그냥 난 좀 간지나 보여서 할래요. 그러한 사람들은 아무래도 투표할 가능성이 낮겠지. 누구보다. 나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나는 이 시민으로서 나는 이 참정권을 나는 완전히 난 누리겠어. 이러한 사람들보다는 아무래도 좀 낮겠죠. 이해되시죠? 그쵸? 그러니까 간지로 하는 사람보다 진짜 시민 의식을 가지고 투표하는 사람들이 더 투표할 가능성이 높다. 대충 알아들으시고요. 나 similarly 하면 비슷하게. 아, 여기 perform 이거 동의어 알아두세요. conduct 수행하다, carry out 수행하다 아시죠? 자, similarly 비슷하게 the person, 자, 사람인데 어떤 사람들인 거야? Who accepts exercise as the part of their identity. 어떤 사람들은 받아들이는 사람이야. 운동을 뭐로서? As the part of their identity. 그들의 정체성의 일부로서 운동을 받아들이는 그런 사람들은요. Doesn't have to convince. 뭐 할 필요가 없어. 설득할 필요가 없겠지. 그들 자신을 뭐 하도록? To train. 훈련하도록. 뭐 김종국 같은 사람들은 운동을 워낙 좋아하니까 아, 운동해야지. 아, 나 자신은 운동해야지. 그렇게 설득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이미 그 사람의 정체성 그냥 운동인 거잖아. 그쵸? So doing the right things. 이렇게 뭔가 옳은 일을 하는 것은요, is easy. 뭐야? 쉽다. 그래서 after all, 뭔가 결국에는 when your behavior and your identity perfectly match, 너의 이 행동 그리고 이 너의 정체성이 완벽하게 딱 매치할 때, 그러니까 딱 맞아 떨어질 때, you are no longer pursuing. 너는 더 이상 뭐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전 no longer 하면 더 이상 뭐뭐 않다죠. 자, 너는 더 이상 추구할 필요가 없지. 너의 행동 변화에 대해서. 그쵸? 애초에 내 정체성이랑 예를 들어서 김종국을 이야기를 들어보자. 애초에 그 사람의 정체성은 운동이야, 운동. 그쵸? 그러니까 내 정체성하고 내 행동하고 이미 똑같아 버리잖아. 그쵸? 완전 일치를 해버리잖아. 그러니까 내가 굳이 내가 운동을 더 열심히 해야지라는 그런 행동 변화를 요구할 필요가 있어 없어? 추구할 필요가 있어 없어? 더 이상 없겠죠. 그래서 you are simply acting. 너는 단순히 행동하는 거겠죠. Like the type of person. 그러한 유형의 사람들처럼. 근데 어떤 사람들이야? You already believe yourself to be. 네가 이미 아, 너 네 자신이 아, 그러하다라고 믿는 그러한 유형의 사람처럼 행동을 하게 되는 거겠죠. 그쵸? 뭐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 나는 뭐야, 나는 내 정체성이 나는 선생님이다 하면은 나는 항상 애들을 가르치려고 드는 거겠죠. 어, 그렇게 하면 안 돼. 뭔가 불의를 보면 못 참고. 뭐? 전 솔직히 잘 참긴 하는 것 같아요. 쓰레기죠, 인성이. 네, 아무튼. 어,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자신의 정체성, 어, 나는 이러한 사람이다 라는 내 정체성을 그렇게 믿고 있으면 나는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한다 정도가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뭐겠어? 1번이 답이네. Action comes from, 행동은 오더라. 뭐로부터 오더라? Who you think you are. 어, 네가 누구냐? 어, 네 자신이 누구이지? 라는 그런 생각으로부터 오더라. 어, 쉽죠? 네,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하십시오.